이보게들! 다들 그거 들으셨어?
뭔데요?
요놈 시기들이 우리나라 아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여. 글쎄 신문기사를 보니까 우리가 꼼짝도 못하도록 을사조약을 체결했다잖아.
뭐지요? 그게 사실이란 말이요? 되겠어. 우리 힘으로 일본에 대항해보는 거요.
분명 조선인들도 나를 인정해줄 것이다. 이로써 모든 조선인들은 친일파가 될 것이고 대한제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는 것이다.
대한제국의 독립의 소리가 들려오면 난 마땅히 춤추며 노래할 것이다. 너희는 대한제국 독립을 위해 힘써라. 대한제국의 독립의 소리가 천국에까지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노래할 것이다.
빛이 내린다.
우주야 왔어? 내가 너 대신 애들 조용히 시키고 있었어. 얘들아, 좀 조용히 해줘.
그래? 어쩐지 조용하더라. 고마워.
지금 나는 뭐 하는 거야?
됐어, 나 필요 없어.
그래서요.
이성적인 토론할 수 없는 너희들의 태도에 정말 실망했다. 오늘은 다들 가보도록 해.
너 좋아하지? 그게 내 좋아한다. 좋아한다고. 그래서 어쩔 건데? 미안하다, 나 좋아해. 그래서 어쩌라고. 요새 결혼 나한테 오게 돼 있어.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드림 다시 잠들고 싶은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사이비디볼스 시작합니다.
사실 우리 엄마가 무당이셔. 무당? 말 나온 김에 뵈러 갈래?
여기서 잠깐! 이건 청정원 신안선법의 천일염 굵은 소금! 저리 꺼져! 저리 꺼지라니까! 아!
구원 받읍시다. 우리 모두 외칩시다. 구구구구!
구구 세레나데 세레나데 구원의 길로.
경찰입니다. 모두 행동 멈추세요.
아지트 씨, 당신을 사기 및 금품 갈취죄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대망의 연출상은 칠 번의 이가온. 와!
와, 축하드립니다. 이가온 학생은 지금 이 층에 있는 스마트 교실로 내려와 주세요.
수상자는 바로 육 반의 남유성, 김성준 학생입니다. <laughs> 네, 남자 주연 배우상 수상자 한 명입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바로 사 반의 서인호 학생 축하드립니다. 주연 배우상을 받게 될 사람은 바로 일 반 전다희, 삼 반 김유나, 육 반 최윤서 세 명 모두 공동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베스트 가창상 칠 반 사이비디롤스의 백조역을 맡은 장여진 학생입니다. 네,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뮤지컬 모두 다 잘했고 모두 다 잘 마치고 싶어요. 우리가 이 년 동안 고생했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그래서 수상자는 삼 학년 전체입니다.